센텔리안 이십사 마데카 옴므 올인원 맨들 피부 수분 보습, 블루 마데카를 함유하여 건조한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고 촉촉하고 맨들. 올인원은 이제 한 번에 이제 바르는 남성 화장품이고요. 전 성분은 네, 이렇게 들어있고, 자세한 내용은 이제 모니터로 보여드릴 거고, 생긴 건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그래서 짜서 쓰시면 되고요. 사용하실 때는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열어주시면 됩니다. 잠기고 열리고. 보시면요, 이제 맨들 올인원, 뭐 면도 자극, 블랙헤드, 건조, 피지, 한 번에 케어할 수 있는 이제 올인원 제품이고요. 수분, 맨들, 블루 마데카, 면도 사용하면 더욱 좋은 마데카 옴므, 면도 부위 유분 함유량 개선 효과, 일시적 피부 장벽 개선 효과, 이렇게 보습 에센스가 들어있고요. 어, 모과 오렌지 레몬밤, 페퍼민트, 어성초, 히알루론산, 알란토인, 그리고 블루 마데카는 병풀, 예, 병풀과 블루 캐모마일이 예, 같이 합친 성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진정 효과가 있는 이제 병풀이죠. 예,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 스물세 명. 한 번에 바를 수 있는 예, 제품이고, 이렇게 돌려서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마데카 세트, 예, 이렇게 센텔리안 이십사 제품이고요. 예, 동국제약에서 제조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피엑스에서 예, 구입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마치겠습니다.